골프 사진들을 참 많이들 찍으세요. 제가 보기엔 굉장히 많이 찍으세요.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찍은 것이 죽어버려. 그죠?
네.
그냥, 그냥 찍어, 찍고 그냥 없어지는 거야. 세월이 가면서 계속 쌓여만 가고 어느 날 보면 뭐 그냥 통으로 날려서 없애버려.
그냥 인증샷 되는 거죠.
인증샷인 거지. 내가 여기 왔다 갔어. 그리고 인스타 같은 데도 보면 어, 나는 어느 골프장 갔다 왔어. 그거 뭐 그렇게 중요한데? 자기가 거기 갔다 온 게 뭐, 물론 자기 개인사를 기록한다는 측면도 있죠. 사진이라는 게, 사진이라는 게 저도 인스타에 이제 한 천 장 정도가 있으니까 그걸 처음부터 이렇게 어떨 때 심심할 때 이렇게 쭉 보면, 아, 내가 여-, 이때 여기 있었구나. 이래, 이때 이, 이 무렵에 내가 어떤 사건이 있었지. 이때 참 마음이 울적했었는데 뭐 이런 게 이제 쭉 일기처럼 보여요. 그런 개인사적인 측면에서로서의 어떤 사진도 저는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게 다 죽어버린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인스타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단 안 없어지고요. 인스타가 망하지 않는 한 그 사진을 보관해 줄 것이고, 그 다음에 나름대로 리터치를 해서 보관을 해놓고 그게 시간 순으로 쫙 배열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 핸드폰에 그냥 찍은 거 이렇게 지나가면 막 무작무작 쌓여 있지 사실은 뭐가 뭔지 모르잖아요. 정리가 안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한 차례 정리가 되어 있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죽, 죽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어떤 것이 된다. 음. 있는 어떤 것이 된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저는 사진을 찍되 제가 이, 이 친구가 했던 얘기처럼 그냥 남들이 흔히 찍는 사진 말고 골프장에 가서 조금 독특한 사진을 찍는다라고 하는 생각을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그냥 내가 에이 몇 장 찍어서 올해 뭐, 뭐 좀 인생샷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대. 그러니까 인, 인생샷 멋있는 사진 한 장 건지겠다 이러면 제가 보기에는 별 의미 없는 짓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걸 십 년 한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고요. 십 년 한다. 음. 이게 이 사진을 찍는 행위에다가 사진을 찍는 행위에 시간이라는 개념이 더해지면 이게 더해지면 이게 역사가 되는 거잖아요.
그렇죠.
이게 역사가 되는 거잖아요. 예를 들면 여러분, 내가 뭐 골프장을 여러 군데를 굉장히 많이 다닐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못해요. 제가 이십팔 년간 다녔지만 불과 백 개 골프장을 갔나 싶고요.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유독 많이 간 골프장들이 있어요. 유독. 어느 골프장은 친구들이 회원, 친구가 회원권을 가지고 있어서 막 한 시절 막 열심히 가고 또 몇 년 지나서 또 가게 되고 또 가게 되고 해서 뭐 수백 번 간 골프장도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한 가지 예를 들어 봅시다. 일본 홀에서, 일본 홀에서 똑같은 위치에서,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골프장이 생겨 있다 그러면 요 티박스가 이렇게 있는데 여기 나무가 한 그루 멋있는 게 있어요. 그럼 요 나무 밑에서 내가 매번 그 골프장을 갈 때마다 똑같은 포지션, 똑같은 위치에서 그 사진을 한 장씩 찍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게 십 년이 모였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 사진을.
이거는 그 사진 한 장은 그냥, 그냥 골프장의 어떤 풍광일지 모르지만 내가 매번 그 골프장을 갈 때마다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포즈로 똑같은 각도로 그걸 찍어 놓은 것을, 예를 들어서 그 사진이 백 장이 모였다라고 생각해 보면 그 백 장을 파노라마로 늘어났을 때 그 변화는 어떨 것이냐라고 하는 거죠. 굉장히 다른 어떤, 이건 기념비적인 사진이죠, 사실은. 그게 역사가 되어버리는 거죠.
네.
그러면 갈 때마다 아, 이날은 어떤 놈하고 갔었지, 어떤 이게 이제 밑에다 좀 메모라도 해놓는다면 이거는 그야말로 그 골프장과 내가 함께 세월을 보낸 어떤 소중한 자료이기도 하고, 누가 제삼자가 보더라도 와, 이렇게 변해왔구나, 이런 계절에도 쳤구나, 이 겨울에도 쳤네, 이때 가을에도 쳤네, 야, 이 사람의 어떤 개인 골프사를 보는 것이기도 하고 그런 어떤 풍광의 계절의 변화를 느끼기도 하고 이런 거 아니겠어요? 예. 그 다음에 요거를 그런 어떤 시간과 결합되면, 시간과 결합되면 굉장히 재밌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다 라고 하는 거고, 그걸 십 년 한다고 생각해 보자. 그럼 얘기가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사람들이 굉장히 인물 사진을 많이 찍잖아요. 뭐 스윙하는 사진 뭐 이런 걸 많이 쓰는데, 저도 사실은 뭐 저도 관심 분야가 한정이 있기 때문에 별로 안 찍는데, 사람 인물 사진 찍을 때 어느 포지션이 제일 좋을 것 같으세요?
네.
어느 포지션? 어디서 찍을 때 가장 좋을까요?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 그러니까 제가 어떤 사람이 티박스에서 딱 샷을 한단 말입니다. 아니면 뭐 세컨 샷을 하는데 딱 했을 때 어느 장면에서 인물 사진을 찍으면 가장 짜릿짜릿한 장면들이 나올까?
그린 반대쪽.
정면. 공 날라오는 쪽에서 찍으면 다 이렇게 칠 거 아니에요. 그리고 공 날아가는 걸 다 볼 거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면 막 이게 희노애락이 그냥 사람이 이렇게 하고 있을 때 뭐가 그렇게 대단한 표정이 있겠어요.
음,
물론 이상한 표정 짓는 사람이 있지만 그냥 이렇게 셋업하고 있을 때나 이렇게 백스윙 할 때에 별로 극적인 장면은 없을 거라는 거죠. 근데 딱 치고 나서 오비, 아, 오비가 나는데요. <laughs> 아니면 뭐, 어, good shot이 났을 때 그 표정, 이런 거는 굉장히 생생한 장면들이 나올 거다. 그런데 그 각도에서 찍으려면 굉장히 위험하겠죠.
목숨을 걸어야죠.
공이 <laughs> 일로 넣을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제안한 것은 뭐냐면, 티박스가 이렇게 있다. 그리고 여기 이제 있고 일로 친다라고 하면 요 포지션 굉장히 좋다. 요 포지션. 그러니까 이렇게 친다 그러면 요쯤이죠. 왜냐면 이렇게 치고도 이 표정이 어느 정도 살아 있을 수 있으니까. 정면이 보는 게 더 좋겠지만, 그렇지 않고 약간 어긋나 있으면 이 치는 사람한테 방해도 안 될 뿐더러 이렇게 딱 치고 났을 때 요쯤에서 연사로 다다다닥 찍으면 굉장히 생생한 표정을 찍을 수 있을 거다. 그걸 시-, 그런 표정들을 다시 리터치하고 뭔가 편집하고, 어, 이, 이 표정만 딱 봐도 저 사람이 오비가 났구나가 딱 느껴지는 표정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.
그럼요.
환희와 완전 희노애락의 표정들이 다 잡힐 거다.
자, 그래서 그거를 그 얼굴 사진 혹은 그 샷을 한 다음에 보이는 어, 어떤 표정들만 십 년간 모았다고 생각해 보세요. 배병우 작가님 아시죠? 배병우 작가 아세요? 우리나라에서 소나무만 찍은 분.
음.
소나무만 평생을 찍으셨어요. 그분은 소나무 하나만 가지고 하여간 세계적인 작가의 반열에 오르셨어요. 그거 뭐 별의별 소나무를 다 찍으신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때로 있는 소나무, 홀로 있는 소나무, 뭐 병든 소나무, 뭐 구부러진 소나무, 똑바로 선 소나무. 근데 평생을 소나무만 찍. 저는 보세요. 십 년 동안 요각도에서, 요각도에서 사람이 공치는 것을 계속 찍어가지고 모았다. 저는 굉장한 작품. 그걸 가지고 벽면에 그냥 사람들 얼굴만 어디 전시회 같은 걸 할 때 한 벽을 다 빌려서 쫙 벽에다 붙였다고 생각해 보세요. 어? 그것도 어, 감정별로 붙였다고 생각해봐. 어, 기쁨, 슬픔, 쪽팔림, 그다음에 뭐, 어, 어, 뭐, 어, 망했다, 뭐, 어, 어, 개망 표정, 뭐 이런 거 쫙 걸어놨다고 생각해요. 사람이 평소에 잘 별, 별 표정이 없잖아요. 별 표정이 없잖아.
네.
근데 정말 공칠 때는 제가 이렇게 보면 굉장히 이 숨어있던 내면에 남들한테 잘 안 보여주는 그런 진솔한 표정들이 나오는 거예요. 감출 수가 없어, 사실. 그런 거는 굉장한 사진적 가치가 있을 거다. 처음에는 못 찍겠죠. 뭐 좀 어설프고 하겠지만 계속 그걸 하다 보면, 제가 강조하는 건 십 년 한다고 생각해봐라. 그러면 온갖 친구들, 나랑 골프 라운드 했던 모든 친구들의 희노애락의 표정을 내가 다 갖게 되는 거죠. 그럼 나이 들어가지고 그 친구들한테 선물할 때 뭔가 야, 막 힘들고 어, 자기 고통스럽다고 얘기할 때, 야, 너 나랑 몇 년 전에 골프장에서 이렇게 환한 표정을 지었던 너를 생각해봐라 라고 그 선물을 그 친구한테 줄 수 있다면, 그거는 사실은 돈으로 환산하기 어려운 어떤 것인 거잖아요.
협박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구력자들.
굴욕샷 이런 것들 딱 해서 이거 푼다, 이거 푼다 이거 뭐.
잘하면 돈도 될 것 같은. 그리고 아, 그걸 잘 찍어야 돼, 못 찍어야 된다 이런 거 걱정할 게 하나도 없는 게 카메라 성능이 너무 좋아졌어요. 너무 좋아졌어요. 뭐 보정 지가 다 해요. 손 떨림 보정 다 해요, 지가. 그러니까 더 좋아질 거 아니야, 앞으로는. 지금 제가 이게 노트 파이브를 쓰고 있는데 노트 에잇, 노트 에잇은 더 좋아졌다며. 화질도 좋아지고 엄청 좋아졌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찍고 집에 와서 좀 편집하고 좀 손바버릇하고 그 다음에 딱 얼굴만. 이 한창민 작가의 작품 중에 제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중에 하나가, 이 친구가 어떤 버릇이 있냐면, 그 이, 이 사람 그 사진 찍어 놓은 거 한번 들어가서 여러분 보세요. 들어가서 버릇이 있냐면 동그란 걸 좋아해요, 이 친구. 동그란 거. 그러니까 지나가다가도 무슨 대야 같은 게 있으면 이렇게 찍는 거예요. 달 찍고요. 간판도 동그란 게 있으면 찍고요. 그러니까 도나스 찍고요. 그러니까 이 친구가 동그라미에 대한 뭐가 있나 봐. 동그란 걸, 그거를 쫙 찍어놨는데 그걸 모아서 원에, 원, 그러니까 얼마나 다양한 원이 있겠어요.
그걸 사진 전시회에 한쪽 벽을 원으로만 다 장식을 해놨더라고요. 음. 그러니까 그 자체로서 굉장한 작품인 거예요. 그 하나하나는 흔해 빠진 소재예요. 하나하나는. 그러니까 뭐 그냥 원을 찍어 놓은 거야. 지, 지나가다 저런 거, 저런 걸상인데 위에서 찍고 뭐, 뭐 이런 거예요. 뒤집어 놓고 찍고 뭐 이런 건데, 그 다음에 길 가다 뭐 파라솔 같은 건데 밑에서 이렇게 누워서 찍고 뭐 이런 거예요. 근데 생각해 보세요. 이 골프장 요 위치에서 찍은 인물 사진의 십 년치 모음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건 정말 뭐 누군가가 그걸 꾸준히만 할 수 있다 그러면 엄청난 재산 가치를 가질 만한 것이 될 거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, 골프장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. 이게 인물이든지 아니면 자기가 이게 재미없는 사진을 뭐 다, 야, 다 조별로 서봐 뭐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찍고 이런 거 난 하기 싫어. 그런 건 재미없어. 그리고 뭐 나는 그 사진이 오래 갈 것 같지도 않아. 오히려 저는 그래서 이제 뛰자 뭐 이런 거 하고 뭐 내가 공 던질게 이거 쳐다봐 이런 짓을 하는 거예요. 그럼 이렇게 쳐다보면 마치 흔히 없는 사진이 되는 거잖아요. 마치 하늘을 쳐다보는 어떤 뭐 이런 사진이 되는 거죠. 그 연출을 해서 뭔가 좀 다른 액티브와 결합시키고 이러면 독특한 사진이 만들어지잖아요.
네.
그런 것도 좋지만 제가 생각하는 건 예를 들어서 이런 것 굉장히 의미 있는 일 아닐까요? 골프장, 골프장에 있는 들풀.
음.
이걸 찍는다고 생각해 보는 거죠. 그러면 돌아다니다가 흔히 볼 수 있는, 아, 여기 뭐, 어, 들국화가 있네, 뭐가 있네. 하지만 그럼 식물 도감을 조금씩 찾아보면서 내가 많이 찍어와 가지고, 아, 이건 이름이 뭐구나, 어느 골프장에 하다 보면 이게 십 년 쌓였다고 생각해 보세요. 우리나라 들풀이라고 하는 골프장에 경기도에 자기가 주로 있다 그러면 경기도의 골프장의 생태계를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. 생태계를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. 음. 작은 노력이지만 내가 갈 때마다, 아, 이번 골프장 가는데 그 지역에 뭐, 뭐는 뭐지? 뭐 좀, 좀 많은 어떤 야생식물들은 뭐지? 그리고 러프로 자주 가시잖아요. 러프로. 페어웨이 별로 없지만 러프에 갔을 때 짜증내지 말고, 야, 이 뭐 좀 새로운 게 없는지 찍으러 가야 돼. 그럼 사진, 사진기라도 빼고 공도 찾지만, 어, 찰칵. 어, 야, 이런 게 있네. 찰칵. 가까이서 하나 찍어놔야지. 야, 못 보던 풀이 있네. 아니, 못 보던 꽃이 있네. 들풀이 아니면 들꽃이라도 상관없겠죠. 그게 페어웨이나 이런 쪽에는 정해진 조경이기 때문에 그런 게 없는데 조금 벗어나기만 해도 야생인 거잖아요. 그런 게 있다. 아니면 이게 식물이 아니라 동물이면 어떻습니까? 뭐든. 저는 뭐 예를 들자면 한없이 있겠죠. 뭐 캐디의 표정도 있을 수 있는 거고, 클럽하우스에 여러 가지 뭐, 뭐 그런 건축적으로 관심이 있는 분들은 그런 것들을 찍을 수도 있을 것이고. 그래서 저는 골프의 지평을 넓히는 굉장히 중요한, 요즘 뭐 워낙 또 사진을 찍으니까 이왕 찍는 거면 그냥 나 거기 갔다 왔어 라고 하는 건 내가 안 찍어도 다 찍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십 년 동안 내가 할 일이라고 생각해 보면 아, 골프와 더불어서 이걸 했을 때 십 년 후에 내 골프도 물론 성장해 있겠지만 더불어서 내가 뭔가 사람들과 나누고 공유할 수 있는 뭔가를 쌓는 세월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. 그게 저는 골프의 지평을 넓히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거죠. 그래서 카페에도 그런 어떤 좋은 사진들이, 그 다음에 이게 세월을 거슬러서 쭉 이어서 하는 어떤 연작들이, 그런 것들이 조금 넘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우리 카페에서도 어, 정말 세계적인, 아니면 뭐 세계적이지 않아도 우리끼리 정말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사진 작가가 나오고, 그런 거 가지고 작품전도 좀 하시고, 그럼 우리 회원들 다 가가지고 또 같이 좀 감상하면서, 이게 또 그냥 이렇게 인터넷에서 본 사진하고 그걸 출력해가지고 걸면 또 완전히 느낌이 달라요.
네.
그건 또 달라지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게 저는 골프 밖에서 골프를 보는 일이고, 우리가 이 긴 세월을 좀 더불어 풍성하게 보내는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 제가 자꾸 더 하려고 그랬더니 지금 서 팀장이 말리네요. 더 할 게, 더 할 얘기 많은데, 씨. 알았어, 그만할게. 쟤를 어떡하지, 저거.
아, 사실 원칙적으로는 잘라야 되는데요. 큰 대안이 없습니다.
끝!
다음 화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